지난 9일 헤스페리아에 위치한 한 학교에서 누군가 총을 소지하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샌버나디노 셰리프국 경관이 한 소년을 폭행했습니다. 샌버나디노 셰리프국에 따르면, 경관은 총을 소지한 혐의를 받는 소년들과 대화를 시도했으나, 그중 14세 소년 한 명이 도주했고, 다시 체포하는 과정에서 폭행이 벌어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셰리프 경관이 소년을 땅에서 들어올렸다가 다시 내리치거나 머리를 집중적으로 가격하는 장면이 담겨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체포 당시 용의자로 지목된 모든 소년에게서 실제 총기는 발견되지 않았으며, 폭행당한 소년은 여전히 구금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년의 아버지는 수색이 모두 끝난 후 몸싸움이 벌어졌다며, 이는 명백한 과잉 대응이자 권력남용이라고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한편 셰리프국은 보도자료를 통해 경관이 체포를 시도하자 소년이 반항하며 먼저 폭력을 행사했다고 주장하며, 해당 소년을 체포해 저항한 혐의로 구금했다고 밝혔습니다. 관광용 헬리콥터 한 대가 지난 10일 공중에서 분해되며 뉴욕과 뉴저지 사이를 흐르는 허드슨강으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헬리콥터에는 조종사를 포함해 스페인에서 방문한 5인 가족 등 총 6명이 탑승하고 있었으며, 모두 현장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사고 장면을 목격한 시민들이 촬영해 SNS에 올린 영상에는 헬리콥터의 꼬리와 프로펠러가 떨어져 나간 뒤 객실 쪽이 먼저 강으로 추락하고, 이어서 프로펠러 등 나머지 잔해가 추락하는 장면과 함께 큰 폭발음이 담겨 있습니다. 한편 11일 오전에는 플로리다에서 소형 비행기 한 대가 추락해 탑승자 3명 전원이 사망하는 또 다른 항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지 소방당국은 기자회견에서 기체에 기계적 결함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며, 지상에 있던 차량 한 대도 피해를 입었지만 탑승 중이던 남성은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됐다고 밝혔습니다. 두 사고 모두 정확한 추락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으며, 현재 연방교통안전위원회가 조사에 착수한 상태입니다.